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주민들의 주민입니다. 마크에는 여러 플레이어가 존재하는데요. 오늘은 가장 악랄한 플레이어인 블루위키를 모셔놓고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블루위키가 있습니다.
뭔가 바뀌지 않았어요?
뭐가 바뀐 거죠?
아, 아닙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광부기의 블루위키입니다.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시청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인데 주민들을 괴롭히는 이유가 뭔가요?
꼭 이유가 있어야 하나요?
뭐요? 지금까지 이유도 없이 선량한 주민들을 죽였단 말인가요?
아니요, 저는 주민을 좋아합니다.
엥? 좋아하는 주민을 괴롭힌다고요? 뭐 특이 취향 같은 거라도 있는 건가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가끔 정말 귀여운 것을 보면 꼬집거나 깨물어주고 싶은 뭐 그런 감정이 들지 않나요?
그런 걸 귀여운 공격성이라고 하죠.
그래요. 주민들을 귀엽다고 생각해서 괴롭히는 건 아닐까요?
아무리 꼬집거나 깨물어주고 싶다고 생각해도 그 대상을 죽이진 않잖아요?
뭐 그렇죠.
그런데 당신은 주민을 죽이잖아요.
제가 언제요?
주민을 죽인 적이 없다고요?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제가 주민을 죽였다는 정보는 대체 어디서 들으신 거죠?
저희 마을 철골렘한테 들었는데요.
그래요? 그럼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시스템 종료.
지금 뭐 하신 거죠?
철골렘 죽였는데요?
제가 철골렘한테 정보를 들었다고 해서 바로 달려가서 철골렘을 죽이신 건가요?
아니요, 그냥 철이 필요했어요.
철은 갑자기 왜 필요하신 거죠?
뭐 좀 만들려고요.
뭘요?
이거요. 자, 다시 인터뷰를 시작해볼까요?
지, 지금 혹시 협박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곧 zombie가 나오는데 당신 지켜주려고 만들었어요.
아직 해가 중천인데요.
그러면 이건 뭐죠?
당신이 소환했잖아요.
아무튼 지켜줬죠. 인터뷰나 계속하시죠.
아, 음, 그러죠. 수많은 주민들 사이에서 블루위키님이 일리저들의 편이기 때문에 주민들을 괴롭히는 것이다 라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일리저요? 저는 주민이나 일리저나 동등하게 대합니다. 그 누구의 편도 아니죠.
그런데 주민을 괴롭히는 비중이 일리저들을 괴롭히는 비중보다 훨씬 크지 않나요?
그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마을이 많을까요? 아니면 산림 대저택이 많을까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느낌상 마을이 더 많긴 하죠.
그럼 일리저를 만날 확률이 높을까요? 주민을 만날 확률이 높을까요?
아, 확실히 주민을 만날 확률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주민이랑 더 많이 만나는 것뿐 일리저보다 주민을 싫어해서 막 주민들을 괴롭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제 합리적 의심으로는 일리저들은 무기도 있고 강력하기 때문에 최대한 피하고 주민들은 무력하기 때문에 괴롭히는 전형적인 강약약강 소인배 같은데요.
그럴 리가 없죠.
왜죠?
전 보통 크리에이티브 모드라서 일리저들이 공격해도 신경 안 쓸 뿐더러 애초에 일리저들이 공격도 못하거든요.
아우, 놀라운 사실이네요. 블루위키가 주민들을 주로 괴롭히는 이유는 일리저보다 주민이 더 많아서라는 너무 단순하지만 이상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맞나? 주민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는 주제이기도 한데요. 왜 매일 똑같은 옷을 입고 다니시죠?
그러면 왜 주민들은 매일 똑같은 옷을 입으시죠?
저희는 다 똑같은 옷만 입는 건 아닌데요. 각자의 지역과 직업에 따라서 다른 옷을 입는다는 건 아시죠?
근데 그렇게 한번 입은 옷은 바꾸지 않고 계속 입고 있잖아요.
저희도 직업이 바뀌면 옷 갈아입는데요. 아, 유일하게 옷 안 갈아입는 주민이 있네요. 바로 멍청이죠. 그렇다는 건 혹시 위키님도 멍청...
뭐라고요?
아, 아닙니다. 다른 이유가 있겠죠.
별다른 이유는 없고 그냥 옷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게 논란이 되고 신경 쓰이면 당신들이 돈 모아서 옷 좀 사주시죠.
뭐 저희가 블루위키님 옷을 사줄 정도로 그렇게 큰 관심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왜 그럴까 정도였습니다. 하하.
그럼 신경 쓰지 마세요.
블루위키의 옷이 항상 똑같은 이유는 단지 옷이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이라는 아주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네요. 소문에 따르면 블록 열 개 이하로 뭐든 만드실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주민 고문기라던가 주민 고문기라던가 주민 고문기를 만들 수 있죠.
혹시 다른 건 못 만드시나요?
당연히 다른 것도 만들 수 있죠. 주민 절단기라던가 주민 감옥이라던가 주민
아, 그런 거 말고요. 제가 아무거나 말씀드려도 바로 제작이 가능하시다는 거죠?
뭐 뭐든 말씀해보세요.
제가 또 뭐든지 공방 출신이라 여자친구 빼고 다 만들 수 있죠.
그러면 혹시 블록으로 주민도 만들 수 있나요?
당연히 만들 수 있죠.
이게 주민이라고요?
주민처럼 안 보여요?
아, 자세히 보니 주민 같네요. 그럼 일리저도 만들 수 있나요?
일리저는 더 쉽죠.
이건 좀 양아치 아닌가요?
이게 뭐 같아 보이는데요?
물론 일리저 같긴 한데
어떻게 만들든 그렇게만 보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대충 블루위키는 건축 실력을 알겠네요.
더 리얼하게 만들어드려요?
비켜, 나도 질문 좀 하자.
아,
저도 당신처럼 악마가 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악마가 될 수 있을까요?
당신은 주민이 아닌데요?
그게 무슨 상관이죠?
전 주민하고만 이야기할 건데요?
뭐 생긴 건 비슷하지 않나요?
아니요?
으아, 이 악마!
어, 그럼 인터뷰 끝난 건가요?
아니요, 아직 질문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아까 죽지 않았어요?
아, 그 주민은 저희 아버지신데 만약 본인이 죽으면 제가 이어서 하라고 유언을 남기셔서요. 이어서 계속 진행하시죠. 다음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블루위키님의 주민 학살을 막을 수 있을까요?
전 주민 죽인 적이 없다니까요?
저희 아버지 죽이시는 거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요.
그건 제가 죽인 게 아니라 소환사가 죽인 거잖아요.
아니 뭐 그건 맞지만 그래도 결국 소환사를 소환한 건 당신이잖아요.
근데 저한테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왜죠?
당신 아버지를 죽인 소환사를 제가 죽여줬잖아요. 아버지의 원수를 갚아줬는데 고마워하기는커녕 이렇게 몰아가는 건 좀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아, 그것도 맞네요. 응? 뭔가 상당히 이상한 것 같지만 그렇다면 질문을 조금 수정해보도록 하죠. 만약 주민을 대량 학살하는 살인마가 있다면 주민들이 어떻게 해야 이 악마를 막을 수 있을까요?
방법이요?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그럼 저희는 그 악마에게서 벗어날 수 없는 건가요?
방법이 하나 있긴 해요.
그 방법이 뭐죠?
그 악마한테 한 십억만 주면, 아, 있었는데 뭐 없으면 없는 거지 왜 이리 화를 내고 그래요.
십억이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죠. 주민을 한 번도 죽이지 않은 우리 아주 선량하신 블루위키님의 조언이 또 필요합니다. 그 주민을 학살하는 악마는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주민을 죽일까요?
근데 이거 제 인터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은 그 악마에게 하시죠.
블루위키님이 누구보다 그 악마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실 것 같아서 드리는 질문입니다.
음, 그렇게 좋게 평가해 주신다면야?
아, 칭찬 아닌데요?
아마도 그 악마는 전 세계의 주민을 죽일 때까지 절대로 멈추지 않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재미있어서?
이거 악마가 아니라 완전 사이... 잠시 프로답지 못한 행동을 한 점 시청자 여러분께 사과드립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블루위키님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주민을 사랑하고 주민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주민을 챙겨주는 착한 마음이 아닐까요?
정말 진심으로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제가 생각해도 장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혹시 그 마음을 주민들에게 직접적으로 표현해 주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저는 계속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전혀 못 느끼겠는데요?
제가 마인크래프트 map을 만들 때마다 새로운 마을이 생성되고 새로운 주민들이 세상에 탄생하는데 이렇게 생명을 주는 것보다 더 사랑을 표현할 방법이 있을까요?
저희는 블루위키님이 아니더라도 다른 플레이어들이 계속 만들어주는데요?
그럼 그만 만들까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럼 반대로 블루위키님의 단점을 알려주세요.
주민을 사랑하고 주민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주민을 챙겨주는 착한 마음이 아닐까요?
그거 아까 말씀하신 장점이랑 똑같은 것 같죠?
기분 탓이 아닐까요?
아니요, 완전 똑같은데요? 거기에다가 주민을 생각한다는 게 왜 단점이죠?
마음이 너무 여려서 주민을 괴롭히거나 죽일 수 없어요. 그래서 매번 주민들에게 삥이나 뜯기고 너무 힘들게 살고 있죠.
이건 추가 질문인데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그게 뭐죠? 먹는 건가요?
음, 말이 통하지 않네요. 이번엔 제가 하는 질문이 아니라 그동안 블루위키님께 물어볼 것이 많았던 다른 몹들이 질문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죠. Hello, my name is 민주. 저는 코리안인가요?
뭐 일단 한국에서 태어나긴 했으니까 민주씨는 한국인이긴 하죠.
그럼 저 한국어 써도 되나요?
안 돼요.
Why?
당신은 컨셉 때문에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라고요.
Oh, I got it.
뭐라고요?
No, no, I got it.
좋습니다.
어이 주인, 나 꼬리 언제까지 돌리고 있어? 그리고 밥 줘.
뭐야, 아직도 돌리고 있었어? 음, 사용 용도를 아직 못 찾았는데.
벌써 이 개월 동안 돌리고 있었다고. 높은 건 무서워.
그러면 내려오세요.
아, 현장 목격. 방금 주민 죽인 거 맞죠?
제가요?
방금 높은 건 무서워 죽였잖아요.
저기 살아있는데요?
나, 낮은 건 무서워. 음, 그래요. 더 질문할 몹은 없는 것 같네요. 빠르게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죠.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주민 여러분께 한마디 하겠습니다. 여러분, 악마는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여러분 모두 악마 그 자체입니다.
그건 무슨 궤변인가요?
뭐 언젠가는 이해하실 날이 올 것 같네요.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집에 조심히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블루위키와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저희는 모두 블루위키가 악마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블루위키는 양심 자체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특정 몹에게 하고 싶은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블루위키만 알겠죠? 선생님, 전 모든 게 혼란스러워요. 어떤 게 혼란스럽죠? 저번에 악마와 인터뷰를 했었는데 무슨 주민들이 악마 그 자체라는 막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었거든요. 그게 뭐가 혼란스러운 거죠? 가스라이팅을 당한 건지 제가 정말 악마가 아닐까 혼란스러워요. 전 정상이 아닌 거죠? 아니요, 완전 정상입니다. 혹시 말을 삼십 퍼센트 정도 느리게 해보시겠어요? 말을요?
갑자기 어?
네, 사실 우리는 모두 악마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던 것이죠.
예? 우리가 사실 다 악마라고요? 여기 진실을 알아버린 주민들이 있습니다. 아니, 내가 내가 블루위키라니! 진실을 알아버렸으니 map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